어떻게 보면 우리 <laughs> 강사님한테 속은 것도 같고, 처음에 우리 이게 단계 단계 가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서 정말 내가 굉장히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은 코로나 사태 이전에 찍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고맙고요. 또 앞으로 이 매직 테니스가 뒤에 오는 사람들도 다 많이 참여해가지고 모두 다 웃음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라켓으로 이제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앞에 영상을 보시면 강사님한테 사기를 당한 것 같다고 이야기하시는 영상이 나오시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 매직 테니스를 진행하면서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운동을 해서 야, 이건 너무 쉽지 않나. 특히 테니스를 그동안에 즐기셨던 분이나 아니면 다른 운동을 많이 하셨던 분들도 지금쯤 되시면 야, 이게 무슨 운동이야, 이 매직 테니스를 배우러 왔는데 테니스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생각들을 분명히 하실 겁니다. 저희가 처음에 강의 시작하실 때 말씀드린 것처럼 77세 아니면 80세 가장 연세가 있으시고 운동이 어려우신 분들을 기준으로 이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 그렇다면 나중에 20회의 강의가 끝나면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추게 될 건지, 자, 그 영상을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10월 9일 충주 탄금대 테니스장으로 간다! 간다!
시니어 위원회 위원장님이 오셨어요. 위원장님 인사 말씀 먼저 듣고 다음 경기 안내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예전에는 웬만큼 연세별로 이렇게 다 해서 조를 짰는데,
윤자, 윤정수, 이재순, 정군자, 배난옥, 차동혁.
오픈시 파이팅!
자, 어떻게 이기셨어요?
이겼어요.
자, 소감. 자,
좀 좋은 성적이 나온 것 같습니다.
결승전 2019 어르신 테니스 페스티벌 매직 테니스 대회 여자부 결승전.
자, 잘 보셨나요? 자, 아까 영상 맨 처음에 사기당했다고 말씀하신 분이 지난해 우리 연천 노인복지관 회장님이신데, 이 영상은 충주에서 열렸던 전국 매직테니스 대회에 참가하러 가시는 과정 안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버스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20회의 강의를 끝나게 되면 저런 정도의 실력을 갖추실 수 있을 거고, 저런 대회가 만약에 열리면 참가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대회는 취소되었지만 다음에 내년에라도 그런 전국 매직테니스 대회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대회에 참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강의를 20회를 끝까지 잘 들으신다면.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쉽게 연습을 하고 있지만 20회 정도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저 정도의 실력을 갖출 수 있겠구나, 그런 어떤 기대를 가지시고, 또 저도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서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쉬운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약속한 것처럼 오늘은 라켓을 가지고 라켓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몸을 풀어보실까요?
오늘 워밍업은 볼 체조로 해보겠습니다. 볼을 저렇게 허리 뒤로 이렇게 돌려보기도 하고요. 빨리 돌려보기도 합니다. 자, 5바퀴 돌리기 시합을 해볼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다리 사이로 넣어서 반대쪽으로 잡아서 해봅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 운동도 되고요. 손 운동도 되고요. 자, 이제 아이들이 하는 걸 한번 볼까요?
이제 오늘의 운동 시간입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이렇게 생수병이나 아니면은 다른 병 같은 거, 사이다병이나 이런 거 있으면 되고요. 공은 만약에 없다면은 이렇게 한 개만 있어도 됩니다. 라켓이 하나 있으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지급받으셨을 텐데 이렇게 세 가지 정도 가지고 있으면 되고요. 여유가 있다면 이렇게 공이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테니스 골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볼링 맨손으로 공을 가지고 굴렸는데, 자, 오늘은 똑같이, 자, 공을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신 것처럼 지난 시간에 그 볼링 했던 거하고 원리는 똑같습니다. 다만 오늘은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둘이 있다면, 아니 그러니까 손자하고 같이 있거나 이렇게 두 분이 있으시다면 둘이서 할 수 있는 게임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가족이 있다면 가족 간의 대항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 프로그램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는 똑같습니다. 지난주하고. 자, 한번 먼저 해볼까요? 자, 이렇게 타겟을 설정을 해놓은 후에, 자, 다섯 발자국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자국 한 다음에, 자, 여기에다 공을 놓고 이번에는 라켓으로 공을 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손으로 굴렸던 것처럼. 이번엔 좀 어렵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추기를 해보는 건데요. 자, 두 사람이 있다면 똑같이 거리를 만들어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공을 놓고요. 자, 두 사람이 있다면 두 사람이 경쟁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10번을 굴려서 누가 더 잘 맞출 것인지. 자, 이렇게 연습을 해볼 수 있을 텐데 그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여러분이 있으면 둘이 편을 나눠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5명, 5명 해서 돌아가면서 누가 더 많이 맞추는지 이렇게 경쟁을 할 수도 있고요. 어느 팀이 더 많이 맞추는지 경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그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저를 보세요. 앞으로, 다섯 발 앞으로 오세요. 다섯 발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6대 6, 6대 6. 자, 응원해, 응원해. 이겨라, 이겨라. 아, 됐다. 7대 7. <laughs> 야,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그렇지, 그렇지. 자, 빨리빨리 해야 돼. 야.
가족들 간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뭐 3명, 3명 이렇게 그 여러 사람이 같이 할 수 있는 테니스 골프 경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타겟은 여기에 똑같이 설정을 해 놓은 다음에, 자, 이제는 장애물을 만듭니다. 더 뒤로 쭉 이렇게 가시면 여기가 다 장애물이 되겠죠? 자, 이쪽으로 쭉 이렇게 멀리 오시면, 자, 타겟은 이제 이 장애물 넘어 저 뒤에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이제 한 가족, 자, 홍길동 선생님 가족, 그 다음에 여기는 신사임당 어머님 가족, 자, 두 가족이 이제 경쟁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야, 홍길동 가족은 3명이고 신사임당 가족은 5명인데 괜찮겠는가? 괜찮습니다. 5분이 하셔도 되고 7분이 하셔도 되고 이 팀은 2명이서 해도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자, 각자 자기 공을 하나씩 준비를 합니다.
공은 두 개가 있으면 좋겠고요. 라켓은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자, 홍길동 팀 가족 먼저. 자, 타겟을 향해서 저쪽 타겟이 있잖아요. 자, 아빠가 먼저 해도 되고 아니면은 막내가 먼저 해도 됩니다. 자, 막내가 먼저 공을 칩니다. 그러면 어쨌든 한 번에 타겟에 공을 가지 못합니다. 아, 물론 누가 먼저 칠 건지는 가위바위보로 해서 먼저 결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홍길동 가족이 먼저 하면, 자, 아빠가 먼저 쳤어요. 이번에는 아빠가 쳤으니까 이번에는 엄마가 칩니다. 자, 만약에 어디 구석으로 들어가도 건드리면 안 돼요. 자, 해보세요. 건드릴 때는 이제 한 타를 더 줍니다. 벌칙으로. 자, 엄마가 치고, 그럼 이제 엄마가 쳐서 이어서 쳤죠? 아빠가 치고 엄마가 쳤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들이나 아니면 할아버지 누구든지 칩니다. 아이고. 자, 항상 공을 치고 나면 그걸 건들면 안 돼요. 그대로 자기 공 건들고, 자, 할아버지가 또 이어서 칩니다. 그럼 이어서 할머니가 또 칩니다. 만약에 여섯 가족이면 여섯 가족이 다 할 수 있어요. 할머니가 칩니다. 번호 순서를 정해서. 그러면 맨 처음에 쳤던 아버지가 다시 가겠죠? 자, 다 한 바퀴 돌았으니까 아버지가 가서 이걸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맞췄을 때, 자, 우리가 5번에 맞췄다, 이거를. 그러면 5번에 맞췄으니까 우리는 5점, 5점 이렇게 맞추고, 자, 다음 이제 신사임당 가족도 똑같이 하는 거죠. 자, 타겟을 세워놓고, 자, 이제 그 라켓을 신사임당 가족에게 주면 됩니다. 라켓은 한 자루만 있어도 되고, 공도 하나만 있어도 돼요. 라켓과 공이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제가 아까 왜 공이 두 개가 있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느냐면, 한 팀이 이렇게 쭉 다 해나가기만 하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정식 골프 시합처럼 홍길동 가족이 한 사람이 먼저 쳤으면, 아빠가 먼저 쳤으면, 이번엔 신사임당 가족 아빠가 또 치고, 또 그 다음에 홍길동 가족 엄마가 치고, 그 다음에 신사임당 가족 엄마가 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팀씩 돌아가면서 치면 더 재미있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공이 두 개가 있으면 좋겠죠. 자, 신사임당 가족 팀, 그 다음에 홍길동 가족 팀 거. 그리고 라켓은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서로 이렇게 주면서 치면 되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가족 간 대항전 경기를 한번 지금부터 보실 텐데요. 막상 경기를 해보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애물을 여러 가지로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장애물 설치를 뭐 어떤 마당이라든지 아니면은 잔디밭, 어디 뭐 학교 운동장, 어떤 데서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방에서 한다면, 아까 우리 보신 것처럼 방에서 하게 된다면 퍼팅 하듯이 5m 거리에서 단체전으로 돌아가면서 할 수 있고요. 가족 간에. 그리고 야외에서 하신다면 지금 보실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장애물을 돌아가면서 경기를 하는 걸 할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여러분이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우리 매직테니스 3강 테니스 골프 단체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족 대항전입니다.
자, 1조 스타트.
자, 한 번. 그다음에 두 번째 선수 가요. 두 번 빨리 뛰어가야지, 두 번째 선수. 이어서 하는 거야, 이어서. 야, 이게 너무, 너무, 너무 많아. 자, 3번. 자, 3번 가서 기다려.
됐어, 윤호.
3번. 자, 그 다음 가족 다 가서 하는 거야, 4번. 4번, 4번. 자, 5번. 거의 다 끝났어, 이제. 5번.
아버님.
그렇지. 자, 다시 6조. 5조, 5조. 자, 6조 하세요. 6조, 6조, 6조. 자, 매직 테니스 골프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 혼자 계시면은 혼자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둘이 있으면 둘이서 경쟁을 해보셔도 됩니다. 뭐 세 명이 있으면 2대1로 경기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1대1대1 세 분이 나눠서 경기를 하셔서 뭐 재밌는 게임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나중에 가족들이 모이시면 가족들 모여서 가족 배양전도 매직 테니스 대회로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과제를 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의 과제는 지난주 볼링하고 똑같습니다. 자, 타겟을 설정해 놓으시고, 자, 다섯 발짝을 떨어져서, 자, 라켓으로 테니스 골프를 합니다. 그래서 10번을 쳐서 몇 번 성공했는지 그 과정을, 그 개수를 카카오톡에 올려주시면 출석 점수와 함께 과제 점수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점수를 잘 모으시면 연말에 시상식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재밌게 운동을 하신 다음에 자, 지금부터 이제 테스트 하겠습니다. 본인 스스로 말씀을 한번 하시고 그때부터 정확히 10개를 쳐서 몇 개 성공하셨는지를 카카오톡에 올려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는 준비물이 있습니다. 신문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요즘에 신문 찾기 어려우실 텐데 다음 시간에는 가능하시다면 신문지 2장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떻게 했어?